천구백구십일 년 독립 직후의 우크라이나는 전세계 삼 위의 핵보유국이었어요. 일 위와 이 위는 소련과 미국이었습니다. 그 다음 우크라이나였어요. 그 다음. 그거 아세요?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한테 너무 깡패같이 하잖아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우크라이나에 핵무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 직후의 우크라이나는 전세계 삼 위의 핵보유국이었어요. 일 위와 이 위는 소련과 미국이었습니다. 그 다음 우크라이나였어요. 그 다음 소련 시절에 우크라이나 지역에 핵폭탄만 오천 발이 있었어요. 아이씨비엠 미사일도 백칠십여 발이 있고. 근데 그걸 천구백구십사 년에 우크라이나가 모두 포기합니다. 왜 포기했냐면 일단 첫 번째, 쏠 줄을 몰랐어요. 기술자가 없는 거예요. 나 쏠 수 있다고? <laughs> 기술자가 없는 거예요. 아, 발사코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발사코드야 솔직한 얘기로 그 핵탄두 떼가지고 다시 만들어가지고 만들면 되지. 솔직한 얘기로. 핵탄두만 따로 빼서 자기들이 미사일 만들 줄 알고 쏠 수 있는 로켓 기술력이 뛰어나면은 다시 재활용하면 되죠. 솔직한 얘기로. 발사코드는 솔직한 얘기로 중요한 얘기가 아니야. 그게. 만들 수 있는 기술도 없고 쏠 줄도 모르는데 그 발사코드 얘기가 나올 필요가 없다는 거지. 쏠 줄을 모르는 거야. 쏠 줄을. 그리고 이게 우리가 핵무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여기서 좀 지식이 좀 생기면 좋은데, 길어야 십오 년 갑니다. 길어야 십오 년. 핵탄두라고 하는 게 지금 만들었잖아요. 농축우라늄을 조져가지고 플루토늄이 생기고 경량화가 됐고 소형화가, 소형화가 됐고 작아지고 가벼워졌잖아요. 얘를 핵탄두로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십 년에서 십오 년밖에 못 가요. 이게 뭔 말이야? 농축우라늄을 계속 조져가지고 플루토늄을 만들 때마다 갈아 끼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지금 핵탄두 달아놓으면 이게 천년만년 가는 게 아니야. 십 년 십오 년마다 새 거로 갈아줘야 돼 이거를. 이것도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우크라이나가. 유지, 보수, 관리 이런 것들이 우크라이나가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었어 이게. 핵탄두 오천 개가 있으면 뭐하냐고 저게. 십 년 십오 년 되면 그냥 날아가는 건데. 그래서 포기한 겁니다. 왜? 가지고 있자니 지랄하잖아. <laughs> 가지고 있어봤자 쓰지도 못하고 관리도 못하는데 또 가지고 있다고 지랄은 또 사방에서 해. 미국도 지랄해, 영국도 지랄해, 러시아도 지랄해, 사방에서 지랄해 막. 너네 핵 포기 안 해 이 새끼들. 너 그거 얼마나 무서운 거. 빨리 거기 손대면 안 돼? 빨리 돌려줘. 알겠지? 뭐 이래 막 사방에서. 절대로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야 막 강대국들이. 이런 상황에서 굳이 가지고 있는 게 자기들에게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지금 영국이요, 핵잠수함이 여러 개 있었거든요. 근데 이 퇴역한 것들이 있어요. 왜 퇴역한지 아시는 분? 돈이 많이 들어서. 군축을 해요. 군축. 그러니까 군 긴축을 한 거죠. 국방 관련된 것도 긴축한 게 많아요. 내가 알아보니까 이번에 핵잠수함이 이제 퇴역 하나 하, 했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 핵잠수함 엄청 좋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우리나라에도. 이거 핵잠수함 하나 만들잖아요. 나중에 이제 폐기 처분할 때, 폐차해야 될 때 일조 들어요. 한 개에. 이거 만드는 비용만 따질 게 아니라 폐차할 때 일조 들어요. 이거 하나에. 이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원자로랑 핵연료랑 이거를 잘못하면 되거든 이게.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이 잠수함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핵무기!
핵잠수함! 핵항공모함! 뭐 이 씨발 말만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무슨 돈으로 할 거냐고. 그거를 만들었어. 만들고 나서도 문제야. 만들고 나서는 이제 관리랑 유지는 무슨 돈으로 할 것이며 나중에 또 폐차할 때 또 무슨 돈으로 할 것이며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만들어! 핵무기 만들어! 핵잠수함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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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으래. 말, 말은 쉬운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게 만들어! <laughs> 만들으라고! <laughs> 막 이러는데 그 쉽지 않다는 거. 그게 현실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어찌되었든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부다페스트 안전보장각서를 체결합니다. 여기서는 미국과 러시아, 영국도 함께 계셨어요. 어, 미국, 러시아, 영국도 함께. 어, 핵무기가 있는 나라죠. 셋 다. 미국이나 서방진영 국가들은 굳이 구태여. 소련 해체 이후에 자, 핵무기가 있습니다. 없어요. 없고 없죠. 없어요. 수많은 나라가 핵무기가 없어. 얘는 있어. 얘도 있어. 얘도 있고. 근데 대부분 없어요. 이 수많은 나라들이 있는 유럽에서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핵무기가 있는 걸 반길 나라는 그 어느 나라도 없습니다. 그 어느 나라도. 지금 지도에 보이는 수많은 나라들 중에 딱 한 국가도 없어요. 우리나라가 핵무기를 가지고 가지기를 원하는 나라도 지금 이 지도에 보이는 나라 중에 한 국가도 없습니다. <laughs> 다 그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좀 더 만만해진 게 있어요. 우크라이나는 잘못한 거야. 이 부다페스트 안전보장각서를 할 때 동시에 나토 가입을 했어야 돼요. 이때 나토 가입을 했어야 되는데 안 한 겁니다. 이거를. 왜 안 했냐면 이유가 있었어요. 이 구십 년대 중후반에 미국의 정부가 어디죠? 클린턴이죠. 이 양반이 바빴어. 나토 가입에 대해서 우크라이나를 뭐 가입하게 하냐 마냐 뭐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소련이 해체된 다음에 전 세계가 바뀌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해결해야 될 게 되게 많았고 개인적인 스캔들도 있었고 하여튼 국내 정치적으로도 피곤한 일이 되게 많았어, 이 양반이. 그래가지고 당시에 우크라이나를 뭐 나토에 가입하냐 마냐 이럴 준비가 안 되어 있었어요. 준비가. 미국 입장에서 너무 바빴고 우크라이나 얘를 받아주는 게 실제로 맞나 안 맞나 이런 계산을 할 수 있는 판단 능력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나토 가입을 우크라이나가 안 한 채로 좀 지나갑니다. 물론 미국이 뭐 뒤를 봐주겠다 주댕이로만 이제 좀 얘기하고 넘어갔던 거예요. 그 이후에도 나토 가입을 안 했죠. 나토 국가들이 다 같이 함께 러시아로부터 우크라이나를 지켜주기 위해서 우크라이나로 들어가줄 명분도 없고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 이천십사 년에 크림반도와 그리고 아까 말한 루간스크, 도네츠크 뭐 분리독립을 부추겼던 그런 거는요. 러시아도 급하긴 급했던 거예요. 이천십사 년 이전까지만 해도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못하게끔 이러쿵저러쿵 좀 허수아비 마냥 좀 구실릴 수가 있었는데 이천십사 년 이후에는 진짜 빼박인 거야 이게. 우크라이나가 진짜로 나토에 가입을 할 것 같은 거예요. 겁이 나는 거야 러시아도. 어 이번에 진짜 얘네 나토 가입하면 진짜 더 이상 이 크림공화국이나 루간스크, 도네츠크 더 이상 얻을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어, 빠르게 이제 이천십사 년에 급하게 저짓을 했다. 러시아가. 어, 그런 상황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월 십육일에 지나가는 얘기로 간다효가 러시아가 침공을 못할 거다. 아마 명분이 생길 때까지는 좀 기다릴 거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역시나 십팔 일에 미국이 바이든이 계속해서 십팔 일에 침공할 수도 있고 더 빠른 시일에 갈 수도 있다고 막 부추겼죠. 어, 근데 결국에는 이제 못 갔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본인들이 이제 평화유지군이라는 명분하에 이제 오늘 이월 이십이일에 내 생각에는 바이든이랑 수많은 서방 국가들이 이월 십오, 십육, 십칠일 내내 십팔 일에 쳐들어갈 거다, 러시아는 쟤네들 쳐들어간다, 군대가 들어갈 거다 계속 이랬잖아요. 알던 거야. 이미 서방 진영의 국제정치학자들은 아까 크림반도 어떻게 합병했댔어요? 크림반도에 일단 군대를 투입했죠. 그 다음 주민투표를 해서 독립투표하게 하고 합병까지 가결시키고 그 다음 러시아 영토화시키지 않았습니까? 지금 똑같아 지금. 이미 이렇게 똑같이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야, 서방진영 국가들은. 얘네 일단은 군대 투입한 다음에 독립에 대해서 승인을 하니마니 별짓거리 다 할 거다. 결국엔 군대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 얘는. 근데 그거를 일부러 선빵을 친 거야. 모냥 빠지잖아요. 쟤네 침공할 거다. 그게 군대가 침공을 한 게 아니라 평화유지군으로 들어갔는데도 지금 침공 소리를 듣잖아요. 평화유지군은 무슨 평화유지, 얼마나 지금 놀림받아요 평화유지군이라고 하니까. 어차피 미국의 그 국제정치 당국자들은 저 새끼들 어차피 군대 들어갈 거다. 근데 그때 뭐 면이 존나 안 서게 만들려면은 침략했다, 침공했다, 쟤네들 이제 군대 들어갈 거다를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온 얘기가 평화유지군인 거야 지금. <laughs> 어 이제 뭐 급했나 봐요. 뭐 이름을 이제 붙일 게 없어가지고 이걸 붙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상황이 됐어요. 똑같이 이제 갈 것이다. 어 일단 러시아가 뭐 얘네들의 독립을 승인해주고, 승인해줬다는 거는 이제 지지한다 뭐 이런 거죠. 이제 러시아랑 합병하는 것까지 이제 가결시키면 러시아의 영토화가 되겠죠. 어 이런 거를 계속해서 이제 할 것 같아요. 이번 사태를 통해서 간다효도 굉장히 좀 많이 느끼게 된 게 뭐냐면, 기존까지 평가되던 나토, 나토라는 기구가 좀 굉장히 많은 국가가 가입되어 있지 않습니까? 간다효가 지금까지 국제정치를 공부해왔고 그렇지만 기존까지 논문들에서 이 나토에 대해서 평가할 때 굉장히 의미 있게 얘기를 했어요, 국제정치학자들이. 그러니까 국제정치 논문 보면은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라는 게 있기 때문에 특정 국가가 함부로는 못할 것이고 견제가 되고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좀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 사태를 통해서 뼈저리게 알게 된 것은 더 이상 아니다. 생각보다 의미가 크지 않을 것이다. 어, 물론 우크라이나가 나토 회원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 글쎄요. 우크라이나가 나토 회원국이 아니더라도, 아니라서 이번에 아무것도 나토가 안 했더라도 앞으로 실제 다른 나토 국가에 대해서도 좀 나토가 실제 움직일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달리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도. 지금 프랑스라던가 독일이라던가 영국 같은 나라들이야 러시아를 강력하게 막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그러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안 좋잖아요. 프랑스나 독일은 민족주의라던가 어떤 그 군사적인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의 호응이 딱히 그냥 그래요. 지금 내가 먹고 살기 힘든 게 더 중요하지, 이 양반들한테 무슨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러 가냐 마냐, 지금 경제가 안 그래도 어려운데 별로 이로울 게 하나 없어요. 프랑스나 독일의 정치인들한테도. 이 사람들도 자기들의 정치적인 현재 상황을 보면서 행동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나토라는 기구는 정말로 아다리가 딱딱딱딱 맞아떨어지는, 우크라이나의 파병을 도와주거나 다른 나토 국가를 도와주겠다는 그 타이밍이 딱 맞는 그 타이밍이 아니면 다들 지지부진하게 도와주지 않을까. 자기들이 손해볼 것 같으면 웬만하면 잘 안 도와줄 것 같아요. 러시아는 지금 솔직한 얘기로 다른 서방 진영 국가들보다는 덜하죠. 경제가 안 좋지만 여기서 더 안 좋아져봤자 러시아는 뽕팔이 해가지고라도 견딜 수가 있어요. 푸틴이. 우리가 경제가 안 좋은 건 이 서방 진영 국가 새끼들이 괴롭혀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개길 가능성이 있다. 근데 여기는 아니란 말이야. 프랑스나 독일은 특정 국가 때문에 경제가 안 좋아져도 그 화살이 고스란히 정치인한테 가요. 지금 미국의 바이든도 지지율이 오락가락합니다. 국내 문제 때문에도 지금 바이든이 오락가락하는데, 아프가니스탄에서 철군을 결정한 게 공식적으로 이제 딱 날짜를 결정한 건 바이든 아닙니까? 물론 그 전부터 천명해오던 건 트럼프지만, 이런 바이든 정부가 굳이 구태여 우크라이나 일에 군대까지 파병하면서 일을 키울 일도 없겠죠. 그럴 필요도 없을 것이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전례 없는 대가를 받을 것이다. 미국의 국무부, 바이든, 미국 부통령 다 얘기했다. 전례 없는 대가를 치를 것이다. 근데 여기 사이에 빠진 게 있어요. 뭐가? 경제. 군사적으로 대가 치르게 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겁니다. 지금 전례 없는 경제적 대가를 치르게만 하겠대요. 근데 뉴스 보고 좀 피식했던 게 뭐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면 독일이 뭐라고 하냐면은 하이바 오천 개 주겠다. 그리고 야전병원 만드는 거 도와드리겠다 그랬어요. 어 진짜로 도와줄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국제정치는 복잡하죠. 상황을 봐가면서 행동해야 돼요. 아무리 지금 아군이고 우방이었더라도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획 돌아서는 것도 국제정치입니다. 국제정치적으로 내가 아무리 힘이 세도 국내 문제라던가 내가 여기서 힘 세니까 저 새끼를 조질 수 있어. 조지면은 구, 경제적으로 조금 더 안 좋아져가지고 자기가 탄핵 위기야. 그럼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우리가 국제정치는 각 나라의 국내 정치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 각 나라들의 국제 정치를 이해해야 내 나라의 국제 정치를 이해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지금 삽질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야 돼. 수출 규제 때든 중국에 대한 거든 일본에 대한 거든 뭐든 간에 자기들 감정적으로 다 결정을 이미 해놨어요. 대부분. 저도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하고 싶은 거 진짜 많거든요. 다 중국이랑도 쌩까고 싶고 일본이랑도 쌩까고 싶고 북한이랑도 쌩까고 싶고 미국이랑도 쌩까고 싶고, 나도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그런 거로 결정을 하면 큰일 난다는 거야. 그런 거만으로 국가의 백년대계를 결정하는 하면요, 나라 개판 납니다, 진짜로. 지금 뭐 일본에 대해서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막 지지하는 분들 솔직한 얘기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봐야 돼요. 진짜 이성적으로 그걸 계산해가지고 판단한 건지, 아니면 중국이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아니면 일본이 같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이러는 건지 가슴에 손을 얹고 판단해봐야, 생각해봐야 돼, 진짜로. 그러면 나라 꼴이 개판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러시아가 개입을 시작했고 앞으로 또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요. 오늘의 날짜는 지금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어, 러시아가 평화유지군이라는 명분하에 우크라이나 옆에 군대를 파병했죠. 미국이랑 서방 진영은 침공했다, 뭐 이렇게 표현까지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크림반도랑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아요.
솔직한 얘기로. 근데 뭐 모르죠, 또 어떤 식으로 또 될지. 러시아는요, 아마 이번 사태를 통해서 아, 지금 나토가 확실하게 지금 러시아가 뭔 짓을 하든 간에 개입을 함부로 못하는구나 라는 걸 아마 좀 인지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더 막 나갈 가능성도 있겠어요. 한동안은 한동안은 수많은 서유럽 국가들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수, 사태 수습을 위해서 바빠서 러시아가 설치고 댕기는 거를 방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러시아가 좀 인지를 했을 것 같아요. 한동안은 막 나가지 않을까 러시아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죠? 자, 오늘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에 대한 여러 가지 과정, 원인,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아주 좀 얄팍하게 간다효 개인적인 좀 예측도 좀 추정도 해봤어요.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무분별한 국뽕은 나라를 망칩니다. 정말이에요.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